네, 이번에는 반려동물 관련 사업 저희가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견협회 부회장을 좀 역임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요즘 사실 지자체마다 반려동물 그 관련 인구를 어떻게 여기로 초대할 것인지 그 역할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요. 실제로 지금 반려견 인구가 전국에 1,500만 세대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저희 서대문만 해도 거의 3만 세대가 넘는 반려견 가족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사실은 진돗개를 5마리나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번에 반려동물 문화센터를 그동안 비어있던 건물을 저희가 기재부하고 협의해가지고 확보해서 거기에 반려견들을 교육시키고 또 유기견도 관리해주고 또 치유 활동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공간도 만들었고 또 2km 달하는 그런 반려견과 함께하는 산책로를 잘 만들었습니다. 안산에. 그래서 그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 당사자들도 건강을 도모하고 또 반려동물도 건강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산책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반려동물 문화센터는 3월 달에 이제 오픈하게 되는데 상당히 좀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정말 여러 종류의 사업을 하는데 마지막 사업 중에 하나는 아주 사랑으로 키우다가 하늘나라로 갔을 경우에 장례까지도 다 연결해서 깔끔하게 치러줄 수 있는 시설들을 저희가 다 연결시켜서 서비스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는 반려동물이라는 것이 사람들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중요한 관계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같이 할 수 있도록 하는 여건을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질문이 몇 개 더 남아 있는데 시간이 30초밖에 안 남아 있어가지고요.
아, 그런가요?
<laughs> 저희 마지막으로 못하신 말씀, 예, 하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청룡의 해가 내년에 청룡의 해이기 때문에 정말 그 청룡의 기상을 받아서 속도감 있게 모든 사업들을 잘 만들려고 하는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결국은 가장 중요한 게 주민과 함께 할 수 있는 신뢰가 중요한 거고 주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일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눈높이에 맞게 신뢰감 있게 그리고 신속하게 사업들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화, 청년, 반려, 도시재개발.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성헌 서대문구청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